안녕하세요, 류동열입니다. 연세정성내과 투석 환우들께서 가장 흔하게 질문하는 주제에 대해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 세 가지만 말씀드리는 혈액투석 하나 둘 셋. 오늘은 혈액투석을 처음 시작하신 분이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혈액투석을 처음 시작한 분들은 많이들 불안해하시고 또 걱정하십니다. 그러나 다음 세 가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신다면 쉽게 잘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하나, 건강한 투석 생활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필수적입니다. 식사는 골고루, 알맞게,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해야 합니다. 둘, 투석 종료 후 몸무게로부터 다음 투석 시작할 때 몸무게가 얼마나 늘었는지를 관찰하세요. 체중이 너무 많이 늘지 않게 잘 관리해야 합니다. 셋, 매달 혈액 검사를 하는데 특히 칼륨, 인, 헤모글로빈, 알부민 수치는 성공적인 투석 치료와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수치이므로 관심을 가져주세요. 위 세 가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의료진과 꼭 상의하시고요. 지금까지 혈액투석을 막 시작한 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